노을이 지는 작은 마을. 김영수는 오랜 고독 끝에 재혼을 결심한다. 그러나 그의 선택은 사랑이 아닌 재산을 노린 사기의 덫이었다. 붉게 물든 하늘 아래 쓸쓸한 나을의 모습이 그의 불안한 마음을 비춘다. 김영수의 며느리 정민정은 시어머니가 된 사기꾼의 의도를 의심한다. 그녀는 점차 고립되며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님을 깨닫는다. 차가운 푸른 조명이 그녀의 불안과 고립감을 강조한다. 민정은 우연히 시어머니의 의심스러운 대화를 엿듣고 그녀가 여러 사람에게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음을 알게 된다. 흐린 날씨와 비 내리는 거리, 그녀의 결의에 찬 표정이 대조를 이룬다. 민정은 시어머니의 사기 피해자 중 한 명인 박준호를 만나게 된다. 두 사람은 정보를 공유하며 사기꾼을 막기 위해 동맹을 맺는다. 어두운 골목과 낮은 조명이 그들의 불안한 심리를 반영한다. 민정과 박준호는 사기꾼을 막기 위한 전략을 세운다. 과거 피해자들과 연락해 증거를 모으고 법적 조치를 준비한다. 노란 조명 아래 회의하는 모습이 희망과 연대를 상징한다. 민정과 박준호는 사기꾼이 숨겨둔 문서와 녹음 파일을 확보한다. 이로써 사기꾼의 범죄를 명확히 입증할 수 있게 된다. 어두운 방 안의 노트북 화면이 그들의 결단력을 강조한다. 가족 모임에서 민정과 박준호는 사기꾼을 대면하고 증거를 제시한다. 사기꾼은 당황하며 무죄를 주장하지만 두 사람의 결의에 찬 모습이 돋보인다. 밝은 조명이 긴장감 속에서도 진실을 비친다. 사기꾼은 법정에 서고 민정과 박준호의 증언과 증거가 결정적 역할을 한다. 법의 심판이 내려지면서 사기극의 전말이 드러난다. 회색빛 법정이 차가운 정의의 순간을 강조한다. 사기꾼이 처벌받고 민정과 박준호는 각자의 삶으로 돌아간다. 서로를 지지하며 새로운 관계를 형성한다. 창문을 통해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는 장면이 안정과 회복을 상징한다. 김영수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가족과 화해한다. 그의 경험은 다른 이들에게 경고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초록빛 정원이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한다.